오늘은요, 망대 이야기하고 오늘은요, 이제 여정 중에 7대 여정 중에 이 발판 10가지 오늘 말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항상 기억할 게 있죠? 지금 하나님이 어떤 응답을 하고 계시느냐. 기도할 때, 예배할 때 일어나는 일을 우리는 늘 의식하면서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할 때 또 기도할 때 우리의 뇌가 살아나요. 우리가 기도하는 또 말씀 보고 예배할 때 결국에 이게 우리의 영혼 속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우리 영혼 속에 들어간 것은 영원한 영적 배경과 연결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자꾸만 이 사탄이 우리를 속여요. 삶에 너무 빠져 있다 보니까 뭘 놓치냐면은 영적 축복을 우리가 다 놓치게 돼요. 또 반대의 경우가 있어요. 자꾸 우리가 영적인 것을 강조를 해요. 그런데 삶을 놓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영적인 축복이 내 삶 속에서 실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왜 아멘 안 해요? 영적인 축복이 내 삶 속에서 성취가 되어지고 실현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 특별히 저는 이제 요즘에 새벽 기도 회복하니까 너무나 좋아요. 뭐가 좋냐면은 이 말씀 받고 그 말씀을 내게 각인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언제 각인하실랍니까? 혼자 있을 때 좋은데 새벽 기도가 좋은 것 같아. 새벽 오히려 미명에 한적한 곳을 예수님은 찾아가셨어요. 그래서 기도의 깊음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 여러분 말씀 가지고 내 영혼에 각인하는 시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 가지고 끝내야 돼요. 아침 시간에 뭐 가지고요? 기도 가지고 끝을 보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는 그리스도로 끝났기 때문에 기도의 여정을 가야 돼. 그래서 망대 기도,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내 생각 속에, 마음 속에, 영혼 속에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이 내 생명력 속에, 하나님의 형상 속에, 또 에덴의 축복이 내 삶과 교회와 현장에 지금 이 시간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어떤 기도냐? 영적 축복이 삶에 실현되어지는 기도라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기도가 현장화 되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가 현장화돼야 돼. 그래서 지금도 성삼위 하나님이 일하고 계셔요. 지금 하나님 어떤 응답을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일하고 계셔. 그래서 Remnant 시기가 너무 중요하죠. 호스피스 병동에 있으니까 호스피스 병동 말기 암 환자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 70 아니면 80 되시는 분들 누워 계셔요. 그 이제 뼈가 척추로 다 전이가 되니까 이제 거의 대부분 누워 계시는 분도 계셔요. 저희 아버지도 지금 누워 계시고 또 옆에 계시는 분도 뇌암이 왔는데 뇌암이 오니까 대부분 척추 쪽으로 오니까 하반신이 마비가 오든지 그러더라고. 대부분 사람이 죽을 때 암을 가지고 죽는데요. 근데 본인도 몰라, 암세포가 있는지. 그런데 목사님이 이렇게 복음을 전해보잖아요. 그러면 느껴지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아, 이분은 영적 감각이 있구나, 이런 분이 있고, 어떤 분은요 완전히 영적으로 깜깜한 분이 있어. 근데 들어보잖아요. 그러면 영적 DNA가 있는 분들은 어렸을 때 한 번이라도 주일학교를 가본 사람들이더라고. 아니면 군에 있을 때, 예전에 그랬잖아요. 이제 그때는 모르겠는데 교회 다녀봤던 분들이 그래도 복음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거 봤어요. 그래서 Remnant 때 들어가는 것은 너무나 중요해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그 은솔이가 신학원 면접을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면접안을 작성을 하니까 이제 왜 신학원에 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랑 제가 이제 코치를 해줬어요. 뭐라 하냐면 성경적 전도 응답 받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딱 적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면접하다가 면접하는 목사님이 오 감동을 먹은 거야. 가지고 그거를 또 누구라고는 이야기는 안 했는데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이제 이게 은솔이가 딱 들을 때는 저게 어른들이 좋아하구나 이렇게 반응하는 거 보잖아요. 그러면서 어떤 좋은 느낌들 이런 것들이 한 번이라도 우리에게 각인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돌들 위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각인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인 줄 믿습니다. 입히는 시간이에요. 입히는 시간. 내 마음에, 내 영혼 속에, 내 생각 속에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영적인 체험들을 내게 계속 입히고 각인하는 시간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 여러분이요, 이런 것들이 성삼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이거를 정말로 체험하고 응답을 한 번이라도 받는 렘넌트들은 다르다니까요. 그래서 내 안에 정말로 여호와의 망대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 사탄의 망대가 무너져야 돼요. 사탄의 망대가. 3, 6, 11 나, 내 기준, 내 생각, 이것들 다 내려놔야 돼. 예. 그래서 오늘은요, 그 여정 가운데 뭐냐, 발판이에요. 발판. 발판이 왜 필요하죠? 발판이? 예? 예. 밟고 일어서고 돈 받게 할 때도 그러고 발판이 필요해요. 발판이 흔들린다면은 내 삶이 다 흔들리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10가지 발판이 있어요. 먼저 이 세 가지 발판이 있는데 이렇게 외우시면 쉬울 것 같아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발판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은 믿는 자, 전도자에게도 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있고 불신자에게도 하나님 좋은 계획이 있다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어요. 역대상 29장 10절에서 12절에 높게 하고 낮게 하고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의 방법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역사의 주인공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영세전에 역사하셨어요. 아멘. 영세전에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셨단 말이에요. 과거의 문제, 흑암 문제, 사단 문제, 지옥 문제 해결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성육신하시고 갈보리산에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니까. 진짜 모든 문제 해결자 맞죠? 예. 그래서 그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어요. 승천하셔서 재림주 심판주로 오신단 말이에요. 우리의 미래까지도 책임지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 오늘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하셨죠? 구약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하나님이 어디서 만나자고 하셨냐면은 광야 40년을 성막 가운데서 만나게, 성막 중심으로 만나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 그런데 다윗 시대는 또 구약 시대는 성전 중심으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의 성전 삼으시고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하며 또 교회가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발판이 되어져야 돼요. 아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나의 발판 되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확실한 보증서를 주셨어요.
우리 제품을 사도 보증서를 주잖아요. 예. 자동차를 사도 보증을 준단 말이에요. 보증 기간이 있어요. 제품 번호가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자동차는 5년에 뭐 10만 킬로 이렇게 보증 기간을 둔단 말이에요. 그럼 모든 제품에 보증서가 있는데 하나님이 하나님 자녀에게 확실하고 영원한 뭘 주셨다고? 보증서를 주셨어. 그 보증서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이에요. 예, 성경 66권. 천주교에서는 66권 정경 외에 위경이나 외경을 인정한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 66권이 우리의 확실한 보증서예요. 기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삼위의 하나님이 보증서를 가지고 우리 믿는 성도의 몸을 성전 삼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라 그러잖아요. 구별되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소중해요. 구약에서 양을 수억 마리를 잡고, 그렇죠, 피를 흘리고, 성막에서도 똑같이 그랬는데 그 성전의 주인공 대신 하나님이 내 몸을 하나님의 성전 삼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알고 나면은 우리가 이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이게 우리 발판이라 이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알 때, 아, 내가 있는 현장이 바로 선교지구나. 하나님이 전도와 선교에 대한 가장 좋은 계획을 하나님은 갖고 계신다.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4절 말씀 보니까 고린도 지역에서 바울과 브리스길라 부부가 만나게 됐어요. 브리스길라 부부는 로마에서 추방돼 가지고 고린도로 왔고, 바울은 전도운동에 실패해 가지고 고린도에 왔어. 근데 업이 같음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현장에 대한 게, 내가 다니는 학교, 내가 살고 있는 지역, 만나는 사람, 친구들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현장에 대한 교회에 대한 계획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선교지다 이 말이에요. 선교에 대한, 전도에 대한 하나님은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모든 삶을 알고 계셔요. 그래서 생사화복의 주관자시다. 이게 우리의 뭐라고요? 발판. 하나님이 통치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고백하셔야 되냐면은 그 사탄이 그 사탄의 전략에 대해서 C.S. 루이스라고 나니아 연대기라는 영화를 만든 작가가 있어요. 영국의 작가가 있어. 그 작가가 뭐라고 했냐면은 자꾸 우리가 삶에 대해서 죽음이 있다는 걸 모르게 만들고 자꾸 현실에만 안주하도록 속인다. 죽음 후에 반드시 내세와 영원한 영적 세계가 있다는 사실을 자꾸 우리로 하여금 잊어버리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인간은요 반드시 심판이 있는데 우리 인생은 한 번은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죽는 날짜가 딱 정해져 있어. 그래서 시한부 인생이야, 누구든지. 한 번 있는 인생. 그래서 그 시한부 인생을 우리는 어떻게 가치 있게 보내야 되겠냐. 우리가 이 10번째 전도자로 살아야 되겠죠? 전도자의 상급을 하나님이 준비하셨어요. 그리고 심판 뒤에 반드시 내세, 영원한 영적 세계가 있다 이 말이에요. 죽음 후의 영적 세계에 이 영원한 배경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았을 때도 그 영원한 영적 배경 속에서 살다가 그 본향 온 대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 그러잖아요. 돌아가셨다는 말이 무슨 이야기요? 본향으로 갔다 이 말이요. 진짜 영원한 본향이, 아브라함이 갈 곳을 알지 못했다. 그리고 더 좋은 본향이 있다 그러잖아요. 하늘에 있는 본향이요. 우리는 영원한 배경을 가지고 전도자로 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발판이에요. 발판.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우리 또 렘넌트들, 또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함께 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사랑을 가지고 말씀 실현팀, 전도팀, 선교팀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되어진 대로 오늘도 망대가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10가지 발판을 우리의 여정 속에 흔들리지 않도록 세우는 렘넌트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